럭비 제일 맛있는 김사원. 아, 박수. 테이핑을 안녕하십니까, 운동하는 비주얼 조정래입니다. 오늘은 4월, 잠시만요. 4월 18일 금요일이고요. 오늘 아침에 또 크로스핏 끝나고, 원래는 크로스핏 끝나고 추가로 한 두세 번 정도 더 운동을 하는데 오늘은 자체적으로 혼자 리커버리 러닝하러, 조깅하러 광안리로 나왔습니다. 좀 간단하게 7km 정도 뛰었고요. 오늘은 또 특별한 일정이 있습니다. 내일 그리고 다음 주 각각 포항하고 인천에서 미즈노 러닝 캠퍼스가 있는데 거기 가서 테이핑 강의를 해야 되거든요. 내일이 포항 행사이기 때문에 오늘 미리 올라갑니다. 오후 수업이 끝나는 대로 바로 해운대 시외버스 터미널에 가서 시외버스를 타고 포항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출근 준비를 하러 다 드리고 출근 준비를 하러 바로 집으로 복귀하도록 하겠습니다. 다 챙겼고요. 출근 준비 끝났습니다. 출장 뭐 1박 2일이라서 짐은 간단하게. 아, 요거는 알렉스라고 해가지고 지금 미국 시카고에 사는 친구인데 어렸을 때 이제 주니어 골프 선수도 하고 럭비도 선수 생활을 하고 잠깐 한국에 왔을 때 저한테 재활을 받았던 친구가 미국에서 한국 들어올 때 사줬던 선물입니다. 여기다가 바리바리 싸서 출근을 하고 일이 끝난 대로 바로 센터에서 포항으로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바로 뒤로 와서 라테랄 점프 빠르게 시작. 다른 개수를 한다고 생각을 하시는 거예요. 자, 세 번째 레터럴 점프 시작. 그렇지, 그렇지. 자, 지금 시간은 1시, 오후 1시고요. 잠깐 틈이 나서 점심을 먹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점심은 샐러드, 닭가슴살 같이 들어가 있는 샐러드고요. 닭가슴살 추가로 하나 더. 그리고 바나나입니다. 아, 저 바나나 지금 색깔 보면 딱 제일 맛있을 때 미쳤다, 미쳤다, 미쳤어. 감사히 잘 먹도록 하겠습니다. 날씨가 또 갑자기 더워졌어. 3월 말에 좀 갑자기 더웠다가 또 갑자기 엄청 추워졌다가 오늘 하루 만에 갑자기 더워졌어요. 그리고 제가 타 지역 출장을 가면 항상 비가 오거든요. 또 보니까 이번에도 비가 온다고 돼 있는 거야. 야외 행사인데 작년에도 그랬고 날씨 요괴가 붙었나? 응? 아, 영양제 안 갖고 왔다. 아, 갑자기 몸이 급격하게 안 좋아지는 느낌. 저는 오후 수업 끝났고요. 좀 일찍 맞춰서 바로 포항으로 출발해 보겠습니다. 나 없는 비컨을 잘 부탁하네, 김사원.
잘 갔다 오십시오.
몸이 안 좋은 김사원. 어떡해, 죽는가 애가. 갔다 올게.
네.
지금 시외버스 터미널에 왔는데 제가 시간을 좀 착각한 것 같습니다. 이게 30분 간격으로 버스가 있다고 나와 있었는데 딱 제가 도착한 시간만 1시간 간격, 지금 1시간 정도가 비게 됐습니다. 5분만 일찍 왔어도 타는 거였는데, 하지만 럭키 비키하게도 제가 어차피 영상 편집도 해야 되고 여러 가지 뭐 자료를 정리해야 될 게 많아요. 그래서 그냥 근처 카페 가가지고 그거 좀 정리하면서 아이패드 충전도 해야 되고 차라리 잘 돼서 완전히 막 럭키 비키. 그래서 주변 카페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저기 스타벅스 원두를 사용하는 무인 카페가 있습니다. 콘센트가 있어야 될 텐데. 나이스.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숙소 근처에 도착을 했습니다. 일단은 지금 시간은 오후 8시고요. 오늘도 일찍 자야 내일 강의 컨디션을 유지하니까 바로 그냥 밥집 찾아 들어가서 밥 먹고 일찍 숙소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어깨살 2인분하고요. 염통 1인분하고 양념하고 선택할 수 있나요?
간장하고 소금하고 있어요.
아, 그러면은 네, 간장.
있는데 점차 전국으로 확대되겠습니다. 예상되는 비의 양은 5에서 30mm 정도고요.
야, 무슨 귀신같이 타 지역 출장만 가면 비를 몰고 다니는 사람이. 이 정도면 산불 지원 나가야 되는 거 아이가? 자, 저는 일단 아우 시끄러. 네, 저는 이제 준비 다 했고요. 시간이 조금 이른데 지금 7시 50분 정도 됐습니다. 가는 데는 뭐 한 15분 일찍 가서 행사장 구경도 하고 카메라에 행사장 전체 모습도 한번 담아보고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지금 날씨가 엄청 좋아 보이죠? 이걸 속으면 안 됩니다. 거짓말같이 강의를 시작하면은 비바람이 불 것이다. 다년간의 경험이 있다.
저번에 강릉 출장 갔을 때에는 거의 뭐 제가 본 적도 없는 역대급 폭우랑 바람이 쏟아져가지고 거의 뭐 정강이 반쯤까지 물에 잠길 정도의 비를 뚫고 그렇게 출장을 갔었던 기억이 납니다. 그때 강사님들도 막 급하게 우비 챙겨서 입고 벌벌 떨면서, 아무래도 미즈노 러닝 캠퍼스 하면은 이제 뭐 몸으로 이렇게 실제로 러닝을 하는 수업도 있고 운동을 하는 수업도 있는데, 제가 거기 강사였으면은 차라리 시범도 보여주면서 몸도 풀고 좀 따뜻해지고 이렇게 하는데, 저는 테이핑 실습, 뭐 실습이라고 해봤자 앉아서 이렇게 테이핑하고 테이핑 보여주고 말을 좀 많이 하고 했는데, 실시간으로 몸이 얼어가면서 입술이 파래지면서 점점 입이 얼어가는 이렇게 열악한 환경 속에서 강의를 했던 기억이 나는데, 근데 뭐 오늘은 그 정도까지는 아닌 것 같긴 해요. 그래도 지금 당장 날씨가 이런 거에 속으면 안 되지. 어쨌든 그때보단 나은 것 같습니다. 시간이 여유롭기 때문에 천천히 가서 행사장 구경하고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거기 이제 행사장이 보이고요. 좀 더 가까이 가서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 행사 담당하시는 미즈노 팀장님한테도 인사드려야 되는데, 일단은 보통 이렇게 오시면 되게 바쁘시더라고요. 그래서 일단은 저는 코치들 물품 지급하는 곳으로 바로 가서 물품부터 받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그 테이핑 강사인데, 네, 혹시 물품 어떻게?
아, 네네, 안녕하세요. 코치님들 옷이 이쪽에 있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짐은 조금 이따 여기서 맡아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아, 정신 없으시네. 바쁘시네. 안녕하세요. 아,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저희가 물건은 챙겨다 드릴게요.
네, 알겠습니다. 아, 네, 저 전날에 이제 어제 스토리 보니까 저녁 늦게까지, 밤늦게까지 거의 세팅을.
언제 오셨어요? 어제 오셨어요? 아, 네, 맞아요. 세팅 늦게까지 했어요.
아, 괜찮으십니까? 안 피곤하십니까?
네. 어제 포항 러닝 크루랑 행사하고 또 끝나고 와가지고 또 다시 세팅 다시 다 하고.
네네. 아,
저희가 나머지 세팅 할 거고 혹시 보시고 필요하신 거 있으시면 말씀해 주시면 저희가 준비해 드릴게요.
알겠습니다.
저희가 짐 챙겨서 가져오겠습니다.
네네, 감사합니다. 여기서 강의가 이루어집니다. 어차피 뭐 옷을 지급받아야 갈아입고 이렇게 준비를 하는 거라서 그거 말고는 전 준비할 게 따로 없거든요. 그래서 저는 옷 받으면은 코치 복장으로 갈아입고 이렇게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슬슬 바람이 많이 불고 있어요. 날씨만 좋으면 딱 되는데. 자, 물품 받았고요. 언박싱 한번 해볼까요? 양말.
자, 환복 완료했습니다. 예쁘죠? 이제 제가 알기로 9시부터 참가자분들이 좀 행사를 즐길 수 있는 시간으로 알고 있어서 저도 구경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강의 수업 시간 10시 반으로 알고 있어서 시간이 좀 있을 것 같아요. 이거는 혹시 모르니까 한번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괜찮네, 괜찮네. 세팅이 좀 끝나서 여유롭기 때문에 행사장 한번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도 한 30분에서 1시간 정도는 시간이 있어서 일단은 여기 뭐 여러 가지 행사가 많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 지금 사람들 제일 인기 많은 거는 신제품 러닝화 신어서 트랙을 좀 뛰어볼 수 있는 트라이얼 존이 제일 인기가 많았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거기부터 한번 가볼게요. 마침 저기 다들 뛰고 계신데 이따가 기회가 되면은 한번 저도 트라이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참가자 여러분들 환영합니다. 참가자를 제공해 드립니다.
뭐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등록이 완료.
똑같은 거 들을 수도 있잖아요.
4시간 이후에 물품을 많은 이용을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좀 질릴 것 같아가지고 그래서 조금은 이번에는 다른 거 준비했거든요.
너무 좋습니다.
그래서 아마 치는 부분 조금 있을 수도 있는데 그래도 많이 바꾸려고 했으니까 이번에 좀 더 재밌게 들으실 수 있을 거예요.
트라이얼 존 또는 랜덤 뽑기 이벤트를 추천해 드립니다.
네, 이따가 네, 재밌게 즐기십시오.
트라이얼 존에서는요, 웨이브
그 질문 로비 좀 해도 되겠습니까?
그럼 <laughs> 여기 이제 그 강사분들한테 질문 카드를 적어 놓을 수가 있거든요.
계열을 도와드릴 경우에 따라서 사이즈가 없을 경우 다른 모델을 시면 사용해 보실 수 있습니다.
뽑힌 참가자는 나중에 또 상품을 받아갈 수가 있어요. 그래서 로비를 좀 거셨다.
미즈노 트랙을 직접 뛰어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래도 저분이 거의 모든 미즈노 러닝 캠퍼스 참가하시면서 거의 저의 모든 강의를 들으신 분이거든요.
미즈노 그리고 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오신 등록 부스에서
정신 없으십니다.
아, 네.
네.
본인 확인 후에 오늘 여기 입학 키드를 받으실 수
팀장님 혹시 그 지금 트라이얼 하고 있는 게 두 종류,
네 종류예요.
있어서 신분증을
네오젠하고
네오젠, 라이더,
미리 준비해
웨이브라이더하고.
그다음에 리벨리온 프로, 그다음 프로 로우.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지금 트라이얼 쪽으로 참여해 주시면,
아, 네. 저 안 그래도 리벨리온 프로 살까 말까 생각 중이어가지고.
자, 포토존
저희가 드릴게요.
아, 진짜요?
안내해드리겠습니다.
네, 네.
운동장 중 포토존이
보시고
아, 네.
운영되고 있습니다.
괜찮은 거 말씀해 주시면 저희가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포토제닉 이벤트 오늘 즐겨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와, 개미쳤다. 저 리벨리온 프로 봤습니다. 사람은 기회와 타이밍이다. 오므론 제품의 스포츠 저주파 마사지기고요. 편안한 쿠션에 앉아서 시험해 볼 수가 있다. 네, 포카리스웨트 무한 리필 가능하고요. 그럼 포토존 있고요. 그럼 시간 좀 있으니까 신발 한번 신어볼까? 네 종류의 트라이얼 슈즈가 있다고 합니다. 웨이브라이더는 저도 가지고 있고요. 네오젠은 제가 방금 받았고, 그래서 리벨리온 프로 로우랑 제가 한번 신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운영 요원에게 맡기면 분실하시면 안 됩니다. 자에게 1회의 기회를 드리고요. 선물의 주인공이 되시고 있고요. 포토존에서 사진도 미즈노 몰 온라인 상품권 10만 원 할 수 있도록 포토제닉 이벤트도 미즈노 코리아 러닝 캠퍼스
가벼운데? 가벼운데? 네, 저는 마지막으로 화장실 한번 갔다가 강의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10시 10분이고 한 20분 있으면 강의 시작하니까 바로 준비할게요.
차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야, 제가 잠깐 화장실 갔다 온 사이에 이미 이렇게 다 챙겨주셨습니다.
행사 신체에 이상이 있거나 다치신 분들은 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러닝 후 훈련이죠.
감동이야, 미즈노 사랑이야.
오므론의 다양한 지면 되겠습니다. 남은 시간 동안 러닝 캠퍼스 B그룹 C 으로 좀 오세요. 네. 그룹 경쟁이 아닙니다. 살짝 지금 경쟁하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놀랐어요. A그룹 좀 오시죠.
<laughs> 반갑습니다.
지금 거의 분위기는 오늘 러닝 캠퍼스여서 여러분들이 어떻게 러닝을 소리 질러!
아, 어찌나 반가운지.
함께 하실 테이핑의 조정래 강사님.
네, 반갑습니다. 포항 미즈노 러닝 캠퍼스에서 테이핑 강의를 맡게 된 강사 조성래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각오 한마디 해주시죠. 각오.
아, 제가 각오를 <laughs>
네, 우리는 이미 준비가 됐기 때문에 우리 코치님들의 각오가 궁금합니다.
아, 좋습니다. 스포츠 물리치료사로서 실제로 육상 선수들한테도 적용을 하는 테이핑 기필코 오늘 다 배워가시게끔 각오를 하겠습니다.
아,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기필코 좋았어요. 기필코 좋았어요. 자, 이제 여러분 기필코 오늘 <laughs> 즐거운 시간 보내시길 바라겠고요. 마지막 우리 ABC
화이팅 하십시오. 화이팅! 첫 번째로 실습할 테이핑은 아킬레스건과 종아리 하나 6단짜리 두 개고요. 헷갈릴 때는 손을 들어서 저를 불러주셔야 됩니다. 옆 사람한테 물어보거나 카메라맨한테 물어보면 혼돈이 생길 수가 있어요. 아무도 믿으면 안 됩니다. 여기서는 저만 믿으시면 됩니다. 아니나 다를까 비가 안 온다 했더니 강풍주의보가 내렸습니다. 모든 펜스들이 다 쓰러져 있고요. 그래도 러너분들은 즐거워하십니다. 아, 네.
점점 밝아지는 표정에 여러분들 즐거운.
네, 좌우가 대칭이고 똑같기 때문에 이번 테이핑까지는 가로로 붙여주실게요. 이런 그냥 간단하게. 여기서 그냥 체중으로만 세게 더 당기세요, 당기세요, 당기세요. 계속 차이가 난단 말이에요. 최대 3분. 이 조진다는 그 얘기가 조성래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이고, 난리다 난리야. 난리다 난리야. 일단 집에 빨리 가도록 하겠습니다. 어차피 집 앞에 다 왔고요. 집으로 일단 바로 들어갈게요. 일단 집에 들어왔습니다. 오늘 포항 미즈노 러닝 캠퍼스, 제가 저번에 이제 춘천, 아산, 울산, 강릉 이렇게 해가지고 네 군데, 그리고 오늘이 포항까지 다섯 번째 행사인데, 점점 이 러닝 열풍이 점점 지속되다 보니까 해를 거듭할수록 참가자들의 열정이 점점 올라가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도 오늘 너무 재밌게 이렇게 했고요. 그리고 구독자분도 한 분 만났고요. 되게 신기했고 뭐 순간적으로 힘이 났었습니다. 지금 시간은 10시입니다. 10시인데 그냥 오늘 뭐 운동도 제대로 못했고 간단하게 광안리 러닝 한 3, 40분만 천천히 조깅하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바로 돌아오는 대로 뭐 간식을 챙겨 먹든 안 먹든 일단 바로 씻고 잘 준비를 할 거라서 저는 여기서 인사를 드리고요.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에는 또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